오빠, 앙코가 선행공략에서 일하는 언니 오빠들이랑 엄청 대단한 걸 만들었어. 정말 재밌을 거야.
엄청 대단한 거. 새알심.
<laughs> 그럼 기다릴게. 앙코가 문제를 낼게. 오늘 첫 번째 생일을 맞은 귀염둥이가 있어. 그게 누구게?
첫 번째 생일을 맞은 귀염둥이가 있다고?
맞아, 바로 세컨드 솔라리스야.
나도 순간 제3의 벽 넘어가지고 명조야. <laughs>
이건 파수인 언니가 앙코한테 내준 방학 숙제거든.
그걸 방학 숙제로 내줬어?
오빠, 앙코 좀 도와주면 안 돼?
그럼 그거 한번 해볼래요? 그거 있잖아.
오빠.
아, 농.
그럼 오빠의 계정부터 만들어야지. 오빠는 뭐라고 하고 싶어?
금주 윙스 검은 방개 별 영원한 그림자.
어? 이미 누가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이씨 어차피 컷할 거면서 왜 저런 걸 넣어놓은 거야?
자, 빨리 출발하자.
뭐야? 1주년 오메데또. 대충 신지 둘러싸고 박수치는 자.
짜잔! 오빠, 세컨드 솔라리스에 온 걸 환영해. 이곳은 테티스가 오빠를 스캔해서 만든 게임 속 세계야. 앙코도 도와서 저쪽에 있는 큰 케이크를 디자인했어. 대단하지?
나 왜 이렇게 변한 거예요? 또 <laughs>
내가 새알심으로 변신시켰으니까 그렇지.
새알심.
정식 명칭은 울림 새알심. 앙코의 지원과 테티스 시스템이 제공한 연상 능력으로 솔라리스가 만들어낸 인공지능 NPC.
포포도? <laughs>
포포 새알심이야.
그럼 진짜 포포가 아닌 건가요? 애초에 포포가 이렇게 클 리가 없잖아.
여기서 나랑 오빠만 진짜야. 나머지는 모두 오빠의 정보를 바탕으로 재현된 거고.
그러면 수많은 여자들이
어? 내가 만든 케이크가 어디 간 거지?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 없어요. 아니, 없어요, 그냥.
뭐요? 이 몸이 특별히 알려주마. 스토리에서 1도 안 나온 카카로가 있냐고? 그렇게라도 해야 오니짱. <laughs> 그렇게라도 해야 나한테 관심을 주잖아. 이 몸은 불순물을 걸러 탄생한 완전체. 아, 완벽한 몸매, 지혜로운 눈빛, 건강한 건치 미소까지. 이름하여 포포 대왕님이시다. 아츠코 미소까지. 뿌뿌뿌 숨긴 게 아니라 먹어치운 것이다. 세컨드 솔라리는 전부 내 거야. 이게 뭐야? <laughs> 큰일 났다. 앙코 세컨드 솔라리스가 메차쿠찬이 나스. 로봇 한 마리가 돌진해왔다. 알토는 또 알토가 여기저기 마구 누른 거 아니야? 씨. 이거 앙코가 일일이 치즈를 칠해줬을 것 같아. <laughs> 1주년이니까 하면서. 어쩐지 지금 세컨드 솔라리스가 전부 그 새끼한테 점령당했어. 축제 케이크가 납치된 이상 지금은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할 수 없어. 지금 무리하게 재부팅했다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단다. 데이터 복구에 시간이 걸리면 축하 파티도 제때 못할 거고, 그렇게 되면 분명 무더가 날 원망할 거야. 흑흑흑 자글자글.
일단 진정해. 대마왕이 나타났다는 건 매의 용사랑 검은 고양이 용사가 등장할 차례라는 뜻이니까. 안 그래, 오빠?
어쨌든 말썽을 피운 것도 포포긴 하니까 책임을 져야겠죠? 앙코 혹시 밖에 나가서 선행 공약에 연구원들에게 좋은 방법이 있는지 물어봐 줄래?
그럼 여기는 오빠한테 맡길게. 앙코가 믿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놔두고 가는 거야? 이거 우리 이 상태로 할 수 있나? 앙코가 떠나자마자 포포대왕이 무서운 모습으로 돌았다. 뿌뿌뿌, 이 몸에 함정이 걸려들었구나, 휴먼. 일부러 네 녀석들을 놔준 건데 이런 상황은 생각도 못했겠니? 세상을 구할 내 용사를 그냥 보내버리다니 소문만큼 똑똑하지 않은 모양이구나. 검은 고양이 용사. 이거 왜 이렇게 구도가 이상하냐? MTR 당한 미지의 땅에 발을 들인 용사가 내 부하들에게 도전하고 과거의 동료를 구해낸 다음 이 뭔가 최후의 결전을 벌인다. 전형적인 스토리일수록 재미가 보장된 법이지. 자, 일단 새알심 몇 개를 너에게 아군으로 주마. 이러면 내가 널 괴롭혔다는 말은 못하겠지? 그럼 다시 찾아오길 기다리마. 사실 <laughs> 친구가 원했던 거 아닐까? 함께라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테티스 시스템을 수정했던 것처럼요. 새로운 파트너 하수인. 오! 불속성 포켓몬 장미구나. 망성으로 갈 준비됐나 용사. 프로로 이러면은 더빙을 바꿔야 되나? 할아버지 더빙으로 할까? 약간 간달프 느낌으로.
망성에 갈 준비가 됐나, 용사여?
이게 뭐야? <laughs> 따라오는 거 봐. <laughs> 뿌뿌뿌 정말 느려 죽겠네. 언제까지 기다리라는 거야. 웃기고 자빠졌네. 싸우기도 전에 포기하는 빌런 본 적 있어? 아그들아 빨리 처리해라.
힘을 전혀 못 쓰겠어. 난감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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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그럼요. 이것도
어, 됐다. <laughs> 이게 뭐야? 금이는 역시 브레스인가? 아, 파수인이군요. 저희랑 합류하러? 당신들 지금 충전하는 건가요? 저도 같이 해야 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당신도 새로운 리더의 명령으로 여기에 온 건가 해서요. 새로운 리더요? 어? 새로운 리더가 방금 저희에게 <laughs> 꺼지라고 했거든요. 이거 엿장수 아닌가? 우리 검은 해안에는 무슨 일로 온 거야? 우리 기다렸어. 내 운명의 씨앗. 늘 이 상태로 말하는 거 보면은 좀 이상한데요. 새로운 검은 해안의 모두들. 너희도 전부 꺼져. 내가 엿장수로 노는 걸 <laughs> 방해하지 말고. 잠깐만, 우리 서로 협력하기로 했잖아. 시끄러, 젤리 새끼야. 외부인이 리더와의 게임을 방해하는 건 용납 못해. 어수선한 숨바꼭질 도중. 어머, 드디어 그 쓰레기 장치를 버리고 우리 새로운 검은 해안에 합류할 준비가 된 거야. 모두 잠수 준비. 이해가 안 돼요. 당신은 분명 이곳이 현실이 아니라는 걸 눈치채셨을 텐데요. 나도 알아. 머리도 가볍고 짜증나는 소리는 더도 안 들리고 이게 어떻게 진짜 내 모습이겠어. 그래도 상관없어. 왜냐하면 쟤는 진짜잖아. 안 그래? 내가 진짜로 수요할 수만 있으면 수요한 나도 진짜인 거야. <laughs> 오, 일리가 있는데. 오, 그거 일리 있구만. 이참에 너도 휴가 좀 내지 그래? 우리끼리 대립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했지. 그런 의미는 없지만 재밌는 일을 찾으면 되잖아. 네? 선택? 내가 하고 싶은 건 좋아요. 설득 당했다. 파수인 <laughs> 어떻게 된 거니 이게. 와, 파수인이 3명. 이게 끝. 난 파수인이랑 더 놀고 싶은데. 100년이고 1000년이고 영원히 놀자고 하고는 싶지만 좋아, 이번엔 여기까지만 할래. 어차피 앞으로 기회는 많으니까. 그렇지? 잠깐만 기다려. 너 혼자 계속 놀았잖아. 아, 까맣게 잊고 있었네. 판을 깔아줘서 고마워. 그럼 안녕. 이 새끼 대왕 맞음? 정말 너무해. 우린 네 명령 같은 거 안 들어. <laughs> 님이야말로 우리의 리더야. 맛있게 됐네, 젤리짱. 이럴 수가, 정말 너무해.